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금요 예배에 나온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금요 기도회에 나와서 말씀을 전하고 기도를 할 수 있는 영광은 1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합니다. 제가 왜 영광이라 표현했냐면 이 자리에 서서 찬양하고 말씀 나누고 기도하면 진짜 은혜가 큽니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그 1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 자리 저 더 주시면 안 돼요? 했더니 하나님이 오늘 딱 주셨어요. 제가 다음 달에 또 합니다. <laughs> 박수 칠 건 아니고요. 네. 그런데 너무 감사한데 말씀을 준비하는데 말씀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괜히 <laughs> 기도했나? <laughs> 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세우셨으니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은혜를 함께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기도도 11시 넘어서까지 같이 하는 겁니다. 알겠죠? 네. <laughs> 왜 대답을 하세요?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난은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laughs> 축복이에요? 아닌데. <laughs> 저는 고난이 슬픔이더라고요. 고난을 당하면 너무 힘듭니다. 내 인생에 고난은 안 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또 하나 질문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고난은 축복입니까? 저주입니까? 믿음이 대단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설교만 하면 입이 짝짝 말라가지고 물 좀 마실게요. 빌립보서 1장 27절 말씀을 함께 읽었지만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십시오. 그리하여 내가 가서 여러분을 만나든지 떠나 있든지 여러분이 한 정신으로 굳게 서서 한 마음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함께 싸우며. 첫 번째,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합당하게라는 말은 어울리게, 그것에 어울리게 생활하라는 것이고, 여기서 생활하라는 것은 뭐냐면 시민 노릇하라, 당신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면 로마 시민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라. 서울 시민이기 전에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아가라. 다시 말하면, 이걸 다시 설명해 드리면 그리스도의 복음에 어울리게 시민생활 하십시오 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의 질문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리스도의 복음, 그냥 복음이라 말해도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말해도 되고 예수의 복음이라고 말해도 되는데 왜 그리스도의 복음일까요? 여러분, 그리스도라는 뜻이 혹시 무엇인지 기억나십니까? 맞습니다. 그리스도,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당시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있었는데 그 중에 대표되는 사람이 누구죠? 바로 왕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복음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의 복음은 예수님께서 왕이 되어 주셔서 지치고 헐벗고 저주받고 그 끝이, 그 인생의 끝이 죽음으로 향하여 치닫는 너무나도 그 불행한 인생 가운데 왕 되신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그 모든 저주를 끊으시고 그에게 나의 자녀로, 나의 백성으로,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상속자가 되게 하셔서 내 모든 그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복, 모든 유업을 너에게 주겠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새 몸과 새 영을 입혀주실 것이고 이전에 경험해보지도 못했던 그 모든 복을, 그 하나님 나라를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제가 방금 그 그리스도의 복음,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받는 자가 자녀이기도 했지만 또한 누구라고 했죠? 상속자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 말씀 한 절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 또 빌립보서 1장 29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 버전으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를 위한 특권, 즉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특권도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로마서 8장 17절 말씀에는 영광을 받기 위하여 뭐도 같이 받아야 된다고요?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 빌립보서 1장 29절 말씀을 보니까 너에게 특권이 있는데 고난이 너희의 특권이다. 여러분, 고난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laughs> 무슨 헛소리야. <laughs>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고난을 받는 것은 저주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고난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절대로 망하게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모든 저주와 핍박과 슬픔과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닥쳐지는 그 고난은 여러분들을 절대로 망가뜨릴 수 없는 고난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여러분 익숙해지나요? 막 고난을 많이 받다 보니까 아, 괜찮아 이제 그러던가요? 저는 고난을 받을 때마다 항상 새롭습니다. 너무 새로워서 제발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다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지만 그 고난은 또 너무나도 새롭게 나 인생 가운데 찾아옵니다. 그래서 교회의 말씀조차도 우리가 축복을 말하면서 고난을 외면하게 됩니다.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려웠던 것은 고난을 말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지금도 정말 꺼이꺼이 울 수밖에 없는 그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에게 고난이 축복이다? 고난이 특권이다? 라고 말하는 게 넌 모르잖아. 내가 어떤 고난을 겪는지. 그러면서 그렇게 함부로 말하면 안 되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실 너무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고난이 저주라면 바울의 인생은 저주 그 자체였습니다. 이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그 당시에도 바울은 감옥에 있었고요. 그리고 빌립보 지역에 처음 갔을 때도 그는 온갖 시련과 오해를 겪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그 감옥에 갇혔을 때 슬퍼했겠죠? 그런데 그 슬퍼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렸습니다. 그가 그럴 수 있었던 것은 그 고난의 끝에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만날 것을 알고 있었고요. 또 하나는 그 끝에 한 생명이 주께로 돌아오는 그 역사를 바울은 그 삶의 흔적으로, 상처투성이로 그것을 하나하나 새겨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려고 노력할 때마다 참고 인내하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니, 내가 예수를 믿는 자니 한 번 더 참아야지, 한 번 더 버텨야지, 내가 더 한 번 사랑해봐야지, 한 번 더 친절을 베풀어야지, 한 번 더 배려해야지 할 때마다 어떻게 반응이 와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와요? 아니요. 조롱당하고 비아냥거립니다.
그러나 슬퍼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 고난의 자리에 있을 때 여러분, 밀알이 썩어져 어떻게 되죠? 열매를 맺게 됩니다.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듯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당하는 그 고난의 현장에 있을 때 그것으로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여러분이 절대 고난당함으로 인생이 망하지 않습니다. 저주당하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만나게 되고요, 한 생명이 주께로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있을 줄 믿습니다. 공동체에서도 보면요, 여러분, 그 공동체가 기쁨이 넘치고 감사함이 넘치고 즐거움이 넘치는 것, 그 공동체를 보면 항상 그곳에 죽음으로 내가 종이 됨으로 섬기는 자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없는 공동체는 항상 싸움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공동체는 물론이거니와 가족 간의 관계에서도 그렇고요, 일터에서도 그렇고요, 학교에 공부하는 곳에서도 그렇고요. 그 원리는 언제나 동일합니다. 그리고 또한 고난은 어떤 것을 드러내냐면, 내가 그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를 살아가며 고난 당할 때 어떤 증거가 되냐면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구원받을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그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멸망할 증거가 되어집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서 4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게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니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아멘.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눈물을 닦아주겠다는 건 뭐예요? 눈물 흘리는 인생이 그리스도인의 인생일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고, 고난의 그 과정들이 그리스도인에게 분명 있을 것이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난 가운데 내가 예수님을 깊이 만나는 것도 알겠어요, 목사님. 그리고 고난 가운데 생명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도 알겠어요. 그런데 매일매일 그 고난 가운데 있으면 버티기가 너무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도망치고 싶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우리는 세상 사람들을 속에서 살다 보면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좋다고, 저것이 좋다고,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돈의 유혹에, 섹스의 유혹에, 권력의 유혹에 우리가 그 유혹에 넘어가 흔들리고 또 넘어지고 또 슬피 울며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세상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불안합니다. 너 그렇게 살면 되겠어? 다른 사람 다 챙겨주다가 네 인생 어떡할 거야? 그렇게 살면 네 미래 괜찮겠어? 20년 후에 30년 후에 네가 늙어서 그때 일할 수 있겠어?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는 점점 불안함에 빠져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럴 때 다시 기억하길 원합니다. 초반부에 제가 우리가 누구라고 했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자녀이자 상속자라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그 복음을 왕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 믿음, 그 복음을 붙들기 위해, 그 신앙을 붙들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냐고 이 말씀 가운데 말하고 있냐면 싸워야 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협력하는 것과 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부분은 함께 싸워야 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싸우지 않으면 우리는 그것에 금방 넘어져 가게 됩니다. 세상의 소리에 금방 넘어가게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온데간데 없이 세상의 소리에 유혹되어 그것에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절대 혼자 싸울 수 없습니다. 누구와 함께 싸워야 하냐면 첫 번째로 성령님과 함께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누구한테 아뢰요? 하나님 앞에 아뢰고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아뢰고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애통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또 넘어지고 저는 또 흔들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주실 것을 내가 그 믿음으로 듣고 믿었지만 또 넘어집니다. 또 유혹에 넘어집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또 함께하는 이가 있는데요. 바로 누구냐면 우리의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홀로 신앙생활 하는 거 불가능합니다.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혹 여기에 홀로 신앙생활 하고 있는 계신 분이 계시다면 꼭 공동체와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 저희 장인어른께서 뇌출혈로 쓰러지셨습니다. 그리고 정신이 아직까지 의식이 돌아오지 않고 있다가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을 내어드렸습니다. 저와 함께 있는 공동체, 그리고 저와 함께하는 선교팀, 저와 함께하는 사랑부, 저와 함께 있는 이들에게 기도 제목을 다 드렸어요. 그러니 다 드리고 다 답변이 왔겠죠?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감사하다고 말씀드렸더니 뭘 감사하냐고, 가족인데 우리 함께 기도하는 게 당연한 건데. 여러분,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를 조금씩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공동체 함께 할 때, 성령님과 함께 할 때 지금 이 순간에도 기적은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고 성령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공동체와 함께 싸워나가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을 믿는 가장 구체적인 행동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단순히 진리를 수용하는 인식이 아닙니다. 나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내어 던지는, 헌신하는 신뢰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그냥 진리를 알고 하나님 믿습니다가 아니라 내 삶을 책임지실 하나님 앞에 고난 가운데, 기쁨 가운데, 감사함 가운데, 낙담 가운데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으니 하나님 내 삶을 붙들어 달라고 성령 하나님께 내 삶을 내어 던지는 것입니다. 오늘 밤이 그런 자리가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에게 고난에 대해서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라고 또 공동체와 함께하라고 하면 저는 그랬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 그리스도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야. 고난이 끝이야. 고난이 시작이자 고난이 우리 인생은 매일 울 수밖에 없는 인생이야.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고난주의지 신앙이 아닙니다. 바울은 분명히 공동체 안에서 함께 위로하고 격려하고 항상 기뻐하라 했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누군가가 항상 슬퍼하는 이가 있었습니다. 계속 슬픔에 거하고 매일매일이 슬프고 매일매일이 두렵고, 근데 그 사람에게 따지듯이 혼내듯이 너 슬퍼할 수 있어. 그래, 슬퍼하는 것 그럴 수 있어. 그런데 슬퍼만 하지 마. 슬퍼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공동체와 함께 기뻐하기도 하고 함께 즐거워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고난도 그 고난에 참여했으면 좋겠어. 여러분, 신앙은 매일 24시간 고난에 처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린 때론 고난에 참여하기도 하고요. 또 믿음으로 또 공동체와 함께 기쁨을 누리기도 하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청지기적 삶으로 그것을 누리며 다른 사람에 나누고 함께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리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고난에 참여함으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공동체와 함께 은혜를 누리고 서로 자비롭게 여기고 서로 함께 섬기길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3절 말씀에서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여러분, 겸손해지는 법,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존귀 여기는 방법, 그 비밀 여러분 알려드릴까요? 그것은 여러분, 실패가 참 유익합니다. 실패와 고난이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는데 정말 유익합니다. 여러분, 혹시 실패의 연속 가운데, 실패 가운데 살고 계십니까? 잘 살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실패가 실패로 끝나면 실패입니다. 실패 속에서 무엇을 발견해야 되냐면 내 인생이 하나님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을 발견해야 됩니다. 나는 이 하루 1시간 1분 1초조차도 하나님 없으면 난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큰 복입니다. 그럼 그 실패는 너무 가치 있는 것이 됩니다. 한 성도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실패를 겪기 전에는 실패하는 사람들을 보면, 아, 쟤는 왜 이렇게 노력을 안 해? 왜 이렇게 게을러? 노력하지 않으니까 실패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다가 취업을 준비하는데 1년, 2년, 3년 이런 시간이 흐르고 나서, 아, 그것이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었구나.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매달리게 됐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또 하나 다른 사람을 존귀 여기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더 이상 평가하지 않고 비판하지 않고 비난하지 않고 그를 존귀 여기게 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패와 고난, 그것들은 우리 인생에 너무나도 값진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절 성경을 베드로전서 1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불렀던 찬양인데요. 예수 하나님의 공의 함께 찬양하면서 여러분 오늘 정말 성령 하나님과 또 우리 공동체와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삶에 고난이 있고 또 기쁨이 있고 감사함이 있고 낙담함이 있고 절망함이 있지만 그 모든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 구원을 이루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는 자로 그 믿음이 굳건하여져서 이 자리를 벗어나는 나 그리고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합시다. 예수 하나님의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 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우리 두 손을 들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2절로 고백합시다. 예수 예수 하나님의 사랑 주 은혜와 말씀으로 나타났네. 예수 거룩한 하나님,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우리 마지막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우리 첫 번째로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쁨으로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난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공동체 혹은 내가 하나님 고난을 당하고 있다면 하나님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 그리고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말씀을 붙들고 한번 긴 호흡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